자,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접미사 아이씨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접미사 앞에 이티가 붙는 etic에 관련된 것도 나옵니다. 여기처럼 pathetic, sympathetic. 자, 이것도 한번 잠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나귀가 하도 pathetic, 슬픈 이야기를 이렇게 막 하니까 같이 울면서 공감하는 동정 어린 표정을 짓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를 해서 이랬을까요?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가 pathetic. pathetic이라는 단어는 어떤 거에 대해서 불쌍한, 슬픈, 또는 나아가서는 부족한, 한심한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사람의 마음을 나타내는 참 잘 보여주는 그런 뜻이라고 보는데요. 아이씨가 우리 주제죠. 뭐뭐, 뭐뭐 하는, 뭐뭐한 성격을 가진 뭐 이런 아이씨인데, 여기 오늘 특별히 이티가 붙어가지고 요거를 한 덩어리로 보셔야 돼요. etic. 전에 erratic 하듯이 여기서도 에이티아이씨가 붙었었죠. 그것처럼 여기서 이티아이씨도 한 덩어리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요 path라는 요 어근이 그리스 어근에서 온 과거 분사형이기 때문에 따라 붙은 거기 때문에 이티가 따라 붙은 건데요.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이 에이티아이씨가 한 덩어리로서 형용사형 접미사한 것처럼 이티아이씨도 한 덩어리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자, path라는 거는 어떤 걸 느끼고 또 강하게 느끼다 보니까 고통을 느끼다 여기까지 포함되는 어근이에요. 그래서 pathetic 하면은 슬픈이라는 말을 집어넣어야 돼요. 슬픈 느낌을 주는 pathetic. 그래서 슬픈, sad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니까 당나귀가 삶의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pathetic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애완견이 야, 난 네 마음에 공감해, sympathetic, 공감하는, 동정하는 이런 뜻이 됐죠. 물론 여기 이제 etic이라고 한 덩어리로 보자 이거죠. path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린 대로 feel이죠. 어떤 걸 느끼는 건데, sym이라는 거는 에스와이엔이나 마찬가지 뜻인데 함께, together 똑같아요. 이 사람들도 단어 만들 때 하나하나 조각 조립해서 만들었을 테니까요. 우리는 지금 그거를 분해하는 것이고, 함께 느끼는 etic이니까 형용사형 접미사잖아요. 함께 느끼는, 그러니까 동정하는, 공감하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뭐 쉽습니다. 에스와이엔이라는 거는 뒤에 자음이 P가 오면은 B, M, P 이런 곳이 오면은 또 발음하기 좋게 입술이 좀 편해요. sympathetic보다는 sympathic이 훨씬 P 발음하기가 좋더라고요. 그죠?
Y, M으로 바뀌었죠. 그죠? 만약에 요걸 갖다가 명사형으로 바꾸면은 etic 대신에 요거 대신에 뭐 명사 요거 하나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sympathy가 되겠죠. 다 아시는 거예요. 뭐 어떤 반감을 갖는다든가 무관심 갖는 거 이런 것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거에 대해서 뭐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apathetic 이렇게 보죠. 어, 이거 단어가 긴 것 같죠. 그죠? 요것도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고 뒤에 앞에 붙은 거는 요것도 그리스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단어가 많은 부분이 라틴에서 들어오지만 직접적으로 그리스에서 온 것도 있고 또 그리스 거를 라틴을 통해서 프랑스를 통해서 영어로 들어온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A는 A나 AN 요것의 이제 변형인데 A는 에이엔의 변형인데 이런 것은 뜻이 뭐냐 하면은 not 아니면 없는 거, without 거의 없는 거, little 뭐 이런 뜻이에요. A가 붙으면은 요거는 feel이죠. 그러니까 apathetic 하면은 어떤 사람이 길거리 가면 요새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동전 바구니 하나 놓고 이렇게 추운데 바들바들 떨면서 이런 지하철 같은 데 이런 게 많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sympathetic 하면은 이 사람한테 어휴, 추운데 어떡하나. 그래서 이제 공감해가지고 저 사람의 추위와 저 사람의 어떤 슬픔을 자기도 같이 느껴가지고 동전을 주는데 apathetic 하면은 이 사람을 보고도 감정이 없어요. without이죠. 없거나 아주 거의 없는 거예요. 느낌이. apathetic. 감정이 없는 거니까 무관심한, 무정한 또는 뭐 어떤 일에 대해서 심드렁하다는 그런 뜻이죠. 하여튼 뭐 무관심한 거예요. apathetic. 느낌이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동전을 하든가 뭐 돈을 주거나 구걸하고 뭐 이렇게 주, 선을 베푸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 버리죠. 자, 그러면 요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반감 그럼 넘어가는데 그 전에 요것도 명사로 만들려면 요거 대신에 여기다 y 붙이면 되겠죠. 그죠? apathy. 무관심이 되겠죠. 자, 감정을 하나하나씩 더 지나가겠습니다. 그 사람에게 동정하거나 공감하는 게 아니라 반감을 갖는 게 anti 붙이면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pat, feel에다가 하나하나 저 우리도 똑같이 붙이는 거예요. etic 이렇게.
요거 붙이고 요거 붙이고 요거 붙이고 대가리, 몸통, 꼬랑지 이렇게 붙여가지고 antipathetic 하면은 against죠. against. 뭐뭐에 반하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반대되는, 반대되는 감정, 반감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감을 갖는. etic 똑같고 path 똑같고 antipathetic 반감을 갖는, 반감을 또는 주는 anti etic path 요것만 알면 되겠죠. antipathy. 그러면 anti 플러스 path 플러스 명사를 만드는 y를 붙이면 antipathy가 되겠죠. 반감이 되겠습니다. 반감. 길기만 길지 뭐 조각조각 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pathos. 이것도 똑같아요. 요것이 feel이잖아요. feel 중에서도 생략된 건 슬픈 느낌이에요. 슬픈 느낌이고 요 뒤에 오에스라는 거는 그리스 사람들이 명사형 접미사죠. 어떤 슬픈 감정을 갖다가 불러일으키는 그런 힘, 그런 어떤 능력, 힘 이런 거죠. 어떤 사람이 자기의 어떤 과거를 얘기하는데 뭐 눈물이 좀 슬픈 감정이 생긴다거나 그러면은 아, 그 사람 말 속에는 굉장히 pathos가 있어. 이를테면은 there is abundant pathos in his words. 그 사람 말에는 굉장히 좀 슬픈 마음, 비애감을 주는 그런 능력이 있어. 그런 게 풍부해. 그의 말 속에는. 뭐 이런 뜻이 되겠죠. pathos. 아까 path가 feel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그 느낌이 강해지면은 고통으로 다가오죠. 그래서 우리 단어에 보면은 pathology라는 게 있죠. pathology. pathology는 병리학이라는 뜻이죠. 병리학. 병리학이라는 말인데 왜 그러냐면은 path 요것이 suffer죠. suffer라는 거는 아픔이라는 뜻도 있지만 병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고통을 받는 거니까 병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아픔, 병 이렇게 전이가 될 수 있겠죠. 느낌이. 뒤에 ology라는 거는 뭐뭐는 science죠. 뭐뭐뭐는 학 이런 뜻이 되겠죠. 무슨 학. 그러니까 병에 대한 병에 대한 이치를 따지는 학문, pathology, pathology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또 뭐 ology, biology처럼 이렇게 뭐 diology가 붙으면은 뭐 뭐 무슨 학 이런 뜻이니까요. path라는 뜻이 아픔, 느낌, 아픔 이런 뜻까지 이제 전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많이 아는 게 psychopath 같은 거나 sociopath 같은 경우 두 개 다 나오겠죠. psycho라는 거는 우리 마인드, 마음에 관련되니까 마음의 병을 가진 사람, path는 병이, suffer라는 뜻이죠. 마음의 병을 가진 사람, sociopath, 뭐 비슷한 건데 이것도 어떤 정신, 정신병이라기보다는 어떤 일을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그 죄책감을 안 느끼는 사람이죠. 그것이 죄인지는 알아요. 근데 죄책감은 느끼잖아요. sociopath, psychopath. 성공한 사람들 중에 sociopath가 많다고 합니다. psychopath도 많고. 자, 이것도 한번 해봤고요. 우리 잘 아는 단어니까요. 자, 근데 path가 path가 이왕 얘기 나온 김에 라틴 쪽으로 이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리스 문화가 문명이 발달했으니까 라틴 제국이 받아들여서 어떤 어근으로 변화했냐면은 이런 걸로도 변해요. 오늘은 그냥 뭐 path로 나가죠. 뭐. 그러니까 여기서 feel이나 suffer 요 의미는 똑같은데 글자만 살짝 바뀌면서 라틴어로 넘어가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단어들을 보면은 피에이티나 피에이에스를 보면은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요거 단어로 하면 날씨도 추운데 그만 그만하죠. 뭐. compassion이라는 것이죠. compassion 하면은 동정 또는 연민, 동정하다, 연민하다. 또 마음에 관련된 거죠. 동, 연민. 어떤 사람과 마음이 어떤 사람과 마음이 함께 느낀다는 건데 말 그대로예요. 여기서도 보면은 com, ion 명사를 말하는 거, 그 다음에 path. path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전에 path랑 똑같은 거잖아요. feel. com은 함께죠. 함께 느끼는 거. 상대편의 마음과 내가 함께 느끼는 거. 그러니까 동. 한자도 동이 같은 정이라는 건 느낌이고요. compassion 하면은 저 사람하고 내가 같이 마음을 느끼는 거죠. 특히 슬픔, 연민. 그 사람의 슬픔이 나, 나도 함께 느끼는 거죠. compassion. 그죠? 자, 그래서 이제 feel은 많이 했으니까 또 suffer 뭐 어떤 그런 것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쉬운 단어인데 한번 그다음 해보겠습니다. patient 하면은 그것이 명사로 넘어가면은 환자고 형용사로 하면은 끈질긴, 뭐 인내심이 있는 뭐 이런 뜻이잖아요. 이것도 보면은 여기서 팻가 나오고 이엔티가 나오고 이엔티는 바로 사람이잖아요. 사람인데 여기서 이것이 아까 feel하고 suffer 중에서 아픈 사람이잖아요. 뭐 여기 하면 중간 모음이고, 그러니까 patient 하면은 글자로 뭐 발음은 뭐 여러 가지 다르게 이제 들릴 수 있지만 팻가 있으니까 아픈 사람이라니까 환자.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속에서 이런 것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환자이고 또 suffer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형상적으로 보면은 에스유에프라는 거는 에스유비죠. 에스유비라는 건 under라는 뜻도 있지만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for라는 거는 어떤 거를 나르다 이런 말이니까 어떤 사람이 무거운 걸 짊어지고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이 무거운 것이 아래로 내리는 중력을 받쳐서 위로 위로 올리잖아요. 이것이 바로 suffer죠. 요거는 뭐 serve에서 F 때문에 발음이 달라진 거지만 지금 이거 가죠. 지금 FER 요거는 carry. 자, 인생의 어떤 그 요거를 무거운 거를 위로 살짝 받치면서 물론 이 어떤 무거운 것의 중력에 반해서 아래에서지만 약간 위로 올리는 from bottom to up 위쪽으로 올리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약간 상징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무거운 거를 내려놓고 싶지만 들고 가는 그러니까 끈질긴이 되겠죠. 자, 그래서 아주 쉬운 단어를 patient라는 쉬운 단어를 한번 이렇게 형상화해 봤는데요. 아, 여러 가지 단어들이 사실은 상징적인 게 많습니다. 상징적인 게. 그 어원, 어원만 가지면은 그 바로 뜻이 지금 우리가 쓰는 뜻이 나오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새겨서 그러니까 이렇게 무거운 거를 위로 짊어지고 suffer 하니까 그것이 팻죠. suffer. 그러니까 끈질긴 인내심이 있는 이런 뜻이 되겠고 또 그냥 그대로 아픔을 느끼는 사람, 환자가 되겠습니다. 자, 요번 단어를 마지막으로 오늘 끝내겠습니다.
compatible. 자, compatible이라는 거는 단어 뜻 자체가 양립하는, 또 호환성 있는. 그래서 우리가 그 컴퓨터 소프트웨어 같은 거 설명서 같은 거 보면 compatible software, A와 B 소프트웨어가 서로 상호 호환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뭐 이런 뜻이 나오죠. 지워버리고. 자, 그럼 왜 이런 뜻이 됐냐면은 하나하나 더 잘라보겠습니다. com이라는 것은 또 이렇게 뒤에 나올 수 있죠. I B L E 그 다음에 P A T. 피에이티라는 거는 뜻이 뭐냐 하면은 그 feel이죠. 뭐 feel로 suffer로 했다 feel로 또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뭐 뭐 같이 느끼다가 센 게 세게 느끼면 너무 세지면은 감각의 어떤 도를 넘어가 아픔을 느끼는 거니까 뭐 그렇게 하죠. 뭐 suffer도 있고 뭐 이렇게 있다고 칠 때 이거 feel이죠. 여기서는 함께 함께 느낄 수 있는 아이비엘이가 있으면 그 에이비엘이나 마찬가지 형용사형 접미사 나중에 하겠습니다만 뭐뭐 할 수 있는 뭐 이런 뜻이 다 아시는 거고, 그러니까 함께 느낄 수 있는, 함께 뭐를 느끼냐면 살짝 살을 넣어야 돼요. 어떤 생각이나 느낌을 생각이나 느낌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또 함께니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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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게 어떤 생각이나 느낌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거면은 어원 그대로라면은 뜻이 안 통하지만 그런다면은 그 결과적으로 같이 존재할 수 있는, 같이 있을 수 있는, 같이 있을 수 있는, 함께 같이 있을 수 있을 거죠. 함께 같이 느끼기 때문에, 생각이 같기 때문에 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전적 의미 보면은 양립하는, 둘이서 함께 설 수 있는, 존재할 수 있는, 둘이서 함께 존재하니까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래서 호환성 있는. 자, compatible. 이게 영, 영어 사전을 꼭 한번 찾아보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 영미권 사람들. 이것이 elementary school, 미국의 초등학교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러면 참 이상한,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단어를 많이 쓰나 봐요. 그죠? compatible. 뭐뭐 양립한다. 그 사람의 이익과 내가 양립하지 않는다. His interest가 is not compatible with mine. 나의 이익과 양립하지 않는다. 이런 뜻도 나올 수 있겠죠. 그죠? 함께니까 with라는 전치사 쓰겠죠. 그래서 오늘 그 pat가 어떤 그런 의미를 갖는다는 뜻과 함께 그 ic 중요한 거는 오늘 한 것 중에서 아이씨가 나올 뿐만 아니라 지난번에 했던 에이티아이씨도 나왔지만 그리스 쪽에서 나온 어근의 과거분사형을 따서 이티아이씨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접두사로서는 sym도 나왔고 어떤 것이 있다 없다 부정이나 아주 없는 without는 apathy도 나왔고 뭐뭐에 저항하는 antipathy도 나왔죠. 그죠? 이렇게 한번 새겨봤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 어근으로는 path, 라틴 쪽에서는 이게 pat나 pass로 넘어간 케이스. 자, 오늘 짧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다고 하는데 이만 줄이고 오늘의 이야기가 뭐 재밌었거나 아니면은 단어를 이렇게 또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줄입니다. 감사합니다.